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알레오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알레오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알트코인 ETF 빠르면 7월부터 쏟아진다, 솔라나 승인 가능성 90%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12일 현지 시간 블록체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에릭 발추나스 블룸버그 소속 ETF 분석가는 광범위한 암호화폐 지수를 추적하는 ETF가 다음 달에 SEC의 승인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의 메모가 공개가 됐습니다. 자, 발추나스 분석가는 SEC가 암호화폐 지수 기반 ETF를 승인할 가능성이 90%에 달한다며 솔라나가 주도할 가능성이 있는 잠재적인 알트코인 ETF 여름에 대비하라 라고 전했어요. 자, 지금 모든 홀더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사실 이 alt 시즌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alt 시즌이 오려면요, 조건이 필요해요. 무슨 조건이 필요하냐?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좀 찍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alt 시즌이 오는 건데 지금은 못 찍었죠, 아직까지는. 그리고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6월 달에 불장이 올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오늘이 12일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18일 남았거든요. 지금 반 이상이 지나갔는데 과연 18일 안에 이 alt 시즌이 올까? 저는 못 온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해를 놓고 봤을 때 2025년도는요, alt 시즌이 오긴 옵니다. 하지만 2017년도, 자, 이때가 알트코인 최초의 불장이었는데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그런데 2025년도는요, 선택적 알트코인만 오를 겁니다. 그 중에 뭐가 있냐? 실물자산, 그죠? 그 다음에 AI. 자, 요렇게 두 가지만 오를 거예요. 요거는 뭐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고요, 뭐 트레이더들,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지금부터 뭐를 준비를 해야 되냐? 바로 이 실물 자산에는 뭐가 있는지, AI에는 뭐가 있는지, 어떤 코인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거를 알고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코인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걸 좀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고래 투자자 이틀 동안 1억 2천만 개의 이 코인을 비축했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지난 이틀 동안 고래들이 대량의 이 코인을 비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2일 현지 시각 알리 마르티네즈 가상자산 분석가는 트위터를 통해서 지난 48시간 동안 고래들은 1억 2천만 개 이상의 이 코인을 축적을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누굽니까? 바로 이 고래 세력이요. 그렇죠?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은요, 본인한테 이득이 되지 않거나 돈이 되지 않으면 절대 투자를 안 합니다. 투자를 안 해요. 그런데 이 기사에서는 고래 투자자가 이틀 동안 1억 2천만 개 이 코인을 비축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고래 투자자가 비축하고 있는 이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사들이고 있는, 비축을 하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선택적 알트코인인 AI와 이 실물자산 토큰, 그쵸? 자, 요거 관련된 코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코인들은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볼 건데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갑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 바운스 토큰 찍어주고요. 3월 6일, 자, 이때가 3월 6일이죠. 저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습니까? 522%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자, 요것도 옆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요것도 제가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빗썸에서 확인을 할 건데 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가서요. 자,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자, 3월 31일 200%였죠. 자, 이렇게 3월 31일이 언제인지 29, 30, 자, 30이 요때죠. 요때부터 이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옵니까? 200%예요. 너무 완벽히 정확하지 않습니까? 정말? 보고서에서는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근데 200%가 딱 나와줬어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 저 2월 18일 날짜에 이런 식으로 매수가, 그다음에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이렇게 드린 다음에 저도 바닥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4원 구간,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187%, 평가손익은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언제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람 문자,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5월 끝에 이렇게 6월달 보고서를 받아왔는데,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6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이 중에서 여기 11번 항목에 이렇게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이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번역기 이렇게 들어가서 번역을 했더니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적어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